왜 봐주는 거야 이거? 와 진짜 존심 상하네. 아니 겁나 존심 상하네 이거. 왜 그래 진짜? 그러 너 그래 너 왜 그러?
君と夏の終わり、将来の夢、大きな希望を忘れない。
한번 봐주세요.
10年後の。
씨빠빠! 한 번만. <laughs> 기본캐 해드림. 오 감사 감사. 그스 그스. 기본캐 하셨네. 아까 저번 기본캐 아니셨나? 아 그래도 봐달라고 하니까 봐주시고 되게 착하다. 진짜 봐줄라나? 어머 너무 일부러 져주면은 오히려 더 승질나는데? 너무 일부러 져주면 승질나잖아. 져줘도 지랄이고 이겨줘도 지랄이고 하여튼 흑밥도 모르는 흑밥의 마음. 템 좀 먹자 템 좀. 아! 아, 아. 아 쓰레기야. <laughs> 강퇴 아까 레디 안 하면 강퇴시키기로 했는데 너무 너무 잘해서 강퇴시키는 것도 있으니까 미리 내리자. 아, 목숨 아니 내리지 말까? 이번에는 약간 전략을 다르게 짜볼까? 이거 내려올 때 아 나 저 씨. 아. 아, 아, 아. 한 번 더, 한 번 더 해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! 아, 역시 빨리 지친다. 이, 아, 아, 아! 헤헤헤. 저님 일부러 내주시네. 일부러 내 목숨 내주시네. 아, 정말. 아, 이렇게 너무 속 보이는 뭔가 이런. 아, 내가 봐달라고 한 거긴 하지만 너무, 아. <laughs> 얍. 아! 아, 나 바보. 바보 아니냐, 진짜. 본드라도 먹자, 본드라도. 아, 꼬맹, 꼬맹. 아, 꼬맹, 꼬맹. 바로 떨어져. 아! 내가 밟았잖아, 이거 봐! <laughs> 아! 아, 왜 뻗쳐. 한 번 더 가자, 한 번. 아, 진짜 한 번만 이기고 끄자, 한 번만 이기고. 한 번만 이기자, 진심. 아니, 저님은 무슨 실수도 안 하나 봐? <laughs> 아, 그러니까 본드 내가 놔놓고 내가 밟고 앉아있잖아. 겁나. 아니, 내가 이래가지고, 아예 지금 무서워서 우주선도 못하겠네.
아니, 지금 타면 안 된다고! <laughs>
ロ
너무 실력 차이가 너무.
ゲ
아니, 일부러 느린 캐릭터. 와, 진짜 제일 느린데 물풍선 크기는 좀 크고. 진짜 봐주는 거 극치 아니냐 진짜? 봐주는 거에 극치. 스피드가 많이 느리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죠. 아, 저 씨. 아니야, 욕하면 안 돼. 욕하면 안 돼. 나 방송 중이야. 욕하면 안 돼. 욕하면 안 돼. 아!
Just close your eyes. ロ
아이스맵이라서 물풍선 놓은 게 잘 안 보였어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사과머리 커여오시네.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앞머리가 엉망이더라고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머리를 묶을 수밖에 없었어요. 더스키다이님 안녕하세요. 방송을 오래 하고 싶었나봐요. 가서 죽어주는 센스. 아, 비꼬는 비꼬기 <laughs> 수법 대단하신데요. 아씨. 야! 아니, 저 씨. 와, 날라댕기다. 진짜, 진짜 날라댕긴다는 게 진짜 날라댕기면서 날라댕기네.
ロ
2대1이다. 진짜 리얼 고인물에게서만 볼 수 있는 짬이 느껴지네요. 물론 게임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상대기는 한데 <coughs> 너무 잘하고 실수를 안 하니까 지금 신기해서 자꾸 게임을 같이 하게 된다. 와, 다 핵폭탄 먹었네? 이분 왜 버티죠? 와, 진짜 전문가다. 지금 나온 우리 둘이 지금 치고받고 죽이기를 기다리고 자기는 빠져가지고 마지막에 제일 빠른 우주선으로 처리하겠다는 거 아니야. 와, 진짜. 아, 진짜 박수. 진짜 박수다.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진짜 대단하신 분이다. 와, 죽을 뻔했다, 방금. 아니, 님 그러지 마세요. 빨리 나오시라고요. 아니, 나오시라고. 1분 남았다. 1분 남았다. 1분 남았다. 1분 남았다. 저 마리드도 무비블을 보면 3, 4년 짬이 아닌데.
백살이냐 색불리공 공불이세 색적시공.
아니, 둘이 실력이 비슷비슷한 거. 아! 예, 진작에 탈락했어야 했죠. 잘 버텼습니다. <laughs> 나는 한 명이라도 죽였으면 좀 만족하고 쉬려고 그랬는데.
맛있다. 저는 그냥 이분들을 그러니까 고인물 대결이잖아. 저는 그저 이분들을 받쳐주는 역할밖에 할 수가 없네요. 유튜브에 채널 만든 거 아시죠? 거기에 얘기를 제가 자주 하는데, 아니 왜 그래. 어머, 저거 고쳤네. 저거 우주선 고장난 거 고쳐가지고 쓰네. 분들이 어디, 아니 그래가지고 아 제가 아니 왜 그래. 아 아니 왜 그래. 아니 아니 그러지 마. 너의 아니 개. 아 물풍선 많은 게 좋다. 아니 아싸. 아! <laughs> 만만한 너부터 죽여주겠다. 아! 에? 에? 어머 어머 이거 뭐야? <coughs> 안돼 안돼 <coughs> 안돼. <coughs> 왜 갑자기 팀전이 된 거야? 아! 살았어. 같은 팀이 살려주겠지만 믿을 수 없어. 어? 저님이랑 같은 팀이네? <coughs> 가자 가자. 아, 저님 <coughs> 레자나님 나랑 실력이 좀 비슷하신 것 같은데? 아, 물 먹고 싶어. 아! 이거 뭐야 한 거야? 왜 방금 약간 버벅댔어? 아 진짜 버벅댔어. 아 진짜. 진짜 버벅대서 죽은 거야. 아! 아, 이상해. 빨리 물만 갖고 와야겠다. 아, 나 지금 3일째. 저거 아직 안 끝났어. 아, 끝났다. 아, 씨. <clears throat> 아니야, 방금은 살에 들려가지고 진 거야. 살에 들려서 진 거야. 절대 내가 못해서 진 게 아니야. 한 판 더 보자. <clears throat> 아, 역시 저님이 이기시네. 역시 클래스, 그러니까 변함 없으시네. 두 명의 쩌리들에게 수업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계속 게임 해주시는 거죠? 좀 있으면은 맵도 이 판하고 맵도 같이 고르자고 할까? 이대로 몇 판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
생각보다 덜 지친데? 와, 저님 진짜 여러 오신 거 진짜 장난 아니다. 아니, 왜 그래. 아니, 진짜. 아, 근데 봐주기로 했잖아. 우리 왜 그래? 우리 친하잖아요. 아, 우리 봐주기로. 아니, 우리 친한 걸로 느꼈는데 좀 실망했어. 내가 잘 돌아가는, 저님 딱, 내가 딱 예상한 타이밍에 사망하시네. 나라도 딱 이쯤에 죽었을 거야. <clears throat> 버틸 만큼 버텼어.